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이 말씀 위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주님의 시선 앞에 열매 맺는 나무로 서게 하소서. 고난주간 둘째 날, 예수님은 이른 아침 성으로 들어오시는 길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게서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제자들은 놀랐고 예수님의 이 행동은 단순한 식물에 대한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 더 나아가 모든 신앙인의 형식적 믿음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잎은 많은데 정작 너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주님은 열매 없는 신앙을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외형은 그럴듯하지만 실제 삶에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는 신앙, 그것이 바로 무화과 나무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외적으로 잘 정돈된 신앙처럼 보여도 진정한 믿음의 열매는 순종, 사랑, 인내, 기도, 용서, 자비, 진리라는 실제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는 잎이 아니라 열매로 살아야 합니다. 형식이 아니라 삶으로, 지식이 아니라 순종으로, 자랑이 아니라 기도로 오늘도 주님 앞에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이제 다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과 진리의 주님, 믿음의 실체를 보시는 주님, 오늘도 저희 마음을 깊이 살피소서. 겉으로는 신앙인의 모양을 갖추었지만 마음에는 순종이 없고 삶에는 사랑이 없으며 관계에는 용서가 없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 저는 가지일 뿐입니다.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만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교만, 게으름, 자기 의를 잘라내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이끄소서. 하루하루를 말씀 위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기도로 자라나게 하시며 사랑으로 열매 맺게 하소서. 주님, 잎만 무성한 나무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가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내 중심에 거하게 하소서. 성령님, 저를 흔들어 깨워주소서. 형식적인 신앙을 뒤흔드시고 열매 없는 믿음을 깨우쳐 주소서. 고난주간 그 고통과 사랑의 길 위에서 저의 삶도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